예, 태양 희망을 밝히다 두 번째 프로젝트 이번에 홍대에서 진행했습니다. 홍대에 수많은 그래피티가 있는데 팝적이면서도 약간 강할 수 있는 이런 그래피티의 환경 속에서 권신아 일러스트레이터의 훌륭한 도안 작업을 기반으로 해서 홍대 지역에서의 어떤 새로운 벽화의 이미지로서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이중근 작가님하고 저랑 같이 이제 팀이 돼서 같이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의미가 깊었던 것 같고요. 이제 태양이 주는 혜택, 나무와 풀을 자라게 하고 과일을 맺게 하고 일상의 소소한 것들을 요소 요소의 모습들을 담을 수 있도록 제가 디자인을 해봤어요.
네, 캠페인의 일환으로 삼청동에 이어서 홍대에서 그래피티 작업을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아주 좋은 작업이 되지 않을까. 파이팅!
미술대학을 다니고 있는 학생이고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삼청동 편 벽화를 보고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도 홍대에서 한다고 해서 좋은 기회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벽화 사진을 많이 찍었었는데 시즌2를 모집을 하더라고요. 신청을 해서 이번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태양 그래피티 참여하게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한테 좋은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축공학 학생인데요. 열심히 그려보겠습니다.
벽화를 그릴 수 있는 기회 당첨이 돼가지고 지나가시는 모든 분들에게 에너지를 좀 줬으면 좋겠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두 분 두 분씩 도와주시는 걸로.
아, 이거 덮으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딱 꺾이게요.
진짜 다 그렸어.
태양의 기운이 홍대 거리에 가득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홍대 벽화들이 굉장히 튀고 강한 것들이 많은데 또 지나가는 분들이 좀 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어린 왕자 그렸는데 사람들이 희망 가져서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고요.
문화 행사가 한화에서 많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그리면서도 너무 즐거웠고요. 태양의 기운이 솟아나요.
지나다니시는 많은 분들이 또 즐거운 에너지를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잘 그렸어요. 짱이에요. <laughs> あのバルーンがすごく可愛い。
아무래도 투박한 분위기보다는 이런 거 있으면은 좀 좋죠.
주위 배경이랑 잘 어울리네요.
되게 좋다라고 얘기하면서 왔었거든요.
작은 틀을 만들죠.